아, 아깝다. 아무도 없어. 우리 다 그지야.
아니 PC방에서 손전등 두 개랑 동전밖에 안 나왔다니까?
나 나올 때까지 기다릴까?
나 저 사람 가면 기다리죠. 나이스.
그래서 죽이자. 이씨, 그 살인마.
반란이야, 반란이야.
손들어.
죽여. 피 없어. 강이 피 없어.
안 쏠게, 안 쏠게요. 들어가서. 평화롭게, 평화롭게.
트리 트리.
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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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y moly.
이게 무슨 일이지? 아, 빼긴 잘했네? <laughs> 아, 이게 무슨 일이야? 아니, 선생님들 왜 이렇게 살벌해요 계속? 아니, 뭐예요? <laughs> 대체 원하는 게 뭐야? 계속 폭사해. 이게 뭐야? 아, 쉽지가 않네. <clears throat> 죄수가 막 터져 죽고 난리가 났네. 너무 무섭잖아. 너무 무섭다. 어?
어? 뭐지? 아, 여기네? 와, 사탕이다. 와, 좀비라고 나겠대! 우와! 잠깐만요! 아포칼립스물이라고 안 했단 말이에요! 아포칼립스물이라고 안 했단 말이에요!
Holiday Unit Epsilon 11, designated Kilo 10, has entered the workshop.
감사합니다. 혹시 저 혼자 살았나요?
All remaining elves are advised to shelter in
때리지 마세요.
가드가 두 명 더 있어요.
the nearest gingerbread house until the unit has
아, 그래요?
네.
fiscalized the facility.
네, 좀비가 올라오죠?
Originally containment of 5 Spoilsport holiday haters.
기겁을 했네. 저 순간 공포영화인 줄 알았어요.
저런.
아니, 좀비가 올라오시던데요? 기겁하고 도망갔네.
아, 그 님 오기 딱 전에 죄수랑, 탈출한 죄수랑 가드가 가거든요. 저 좀 불안한데?
아,
살았잖아, 한잔해.
조금 이따 갈까요?
일로 오는데.
오.
점점 오는데요?
<laughs> 유도탄인가?
이상한데 이거?
<laughs> 어, 나는 에라이.
지금이다!
오, 오! <laughs> 지금이라면서요.
오.
<laughs> 어?
살았잖아, 한잔해?
한잔해?
뭐야 이거? 못생겼.
저요?
어?
왜?
못생긴, 당신도 못생겼어요.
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내가 뭐라 했어? 잘못 들은 거야, 잘못 들은 거.
아, 아무 말도 못 들었어.
응.
기분 탓인 것 같아.
예, 그쵸?